굴이랑 시래기가 들어가니까 어르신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파스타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이거는 해드렸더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되게 한국적인 맛이 날 거예요, 파스타에서.
와, 어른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사는 31살 김영석이고 오늘은 굴 시래기 파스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시래기 100g, 시래기를 한번 물에 삶은 거예요. 요거는 통영굴 100g이고요. 마늘 같은 경우에는 5알로 준비했고, 요건 페퍼론치노 5개 정도 준비했고요. 후추, 소금, 들기름, 올리브오일, 파스타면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다져주면 되고요. 굴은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서 물기만 빼줄게요. 겨울에 굴이 맛있을 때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제철 때 나오는 굴 사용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물기만 좀 빼주겠습니다. 한번 삶은 거라서 바로 말린 거, 물에 불린 거에 비해서는 부드러워요. 그래도 파스타를 하면은 가열이 되기 때문에 질길 수가 있거든요. 줄기 부분 같은 경우를 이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잘라줄게요. 팬을 가열해 주시고 올리브오일은 적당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핵심은 올리브오일과 들기름을 함께 써줄 거예요. 이 들기름 향이 이 요리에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들기름도 올리브오일랑 비슷하게 1대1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마늘 향을 좀 올려주겠습니다. 오일에 마늘 향이 배일 정도로 살짝 볶아줍니다.
정말 약하게 이렇게 하는군요.
들기름이 발화점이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약하게 합니다. 요쯤 됐을 때 이제 굴 넣어줄게요. 불에다가 들기름 향이 잘 배일 수 있게 볶다가 페퍼론치노도 넣어줍니다. 기름이 많은 파스타라 가지고 좀 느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 5개를 부셔서 넣어주겠습니다.
뭔가 시골에서 맡아봤던 향인데 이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양식을 특히 파스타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이거는 해드렸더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지난 겨울에만 거의 10번은 해먹은 것 같아요. 굴이랑 시래기가 들어가니까 어르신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굴이 어느 정도 볶아진다 싶으면은 시래기를 넣어줍니다. 이 시래기가 기름을 다 흡수하기 때문에 이때 들기름을 살짝 추가해 줄 거예요.
오, 듬뿍.
중간중간에 후추랑 소금도 간 좀 해주시고요. 소금 간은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히. 굴은 색깔이 원래는 하얗잖아요. 얘가 이렇게 조금 갈색빛 날 정도로 색깔이 약간 변한다 싶으면 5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굴시래기 밥을 자주 해먹거든요. 굴시래기 밥을 딱 먹는데 이거 파스타로 해도 맛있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시도해봤는데 부모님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렇게 발견하게 된 요리거든요.
오.
또 이거는 완전 제 경험에서 나온 거죠. 얘는 이제 다 된 것 같아서 불을 꺼줄게요.
파스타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만 이렇게 물을 담아주시면 돼요. 소금 간은 반 큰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집에 있는 게 에그 파스타 면이라서 요걸 쓰는데 시중에 파는 아무 파스타면 상관없거든요. 1인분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면을 삶으실 때는 살짝 딱딱한 느낌이 나는, 왜냐하면 면을 삶고 그거를 여기다 옮겨서 한 번 더 섞어줄 거니까 면을 옮겨서 섞어주겠습니다. 면수도 한 국자 정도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섞어줄게요. 요 음식 같은 경우는 그냥 푹 익힌다고 생각하고 요리하는 게, 굴도 푹 익혀야 되는 식재료이기도 하고 하니까 시래기 같은 경우도 푹 익혀야지 안 질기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얘는 요리 다 됐습니다.
아, 이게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마지막에 들기름을
오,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짜잔.
요리 완성입니다.
오, 맛있어 보입니다. 아, 궁금해요.
겨울에 해 드시면은 진짜 맛있어요. 굴도 맛있고 그때 시래기도 맛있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기대돼요.
되게 한국적인 맛이 날 거예요, 파스타에서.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얼른. 와, 완벽한 동서양의 조합이에요. 와.
들기름 향이 진하죠?
네, 그리고 페퍼론치노 넣는 게 왜 그런지 알겠어요. 느끼할 수 있는데 이게 잡아주네요.
그쵸, 그쵸.
와, 이거 합 너무 좋다. 조합 너무 괜찮은데 이거?
맛도 있는데 보양식이에요, 그 자체로.
와, 이거 진짜 너무 담백해요. 그러니까 고소함은 들기름이 내주고 담백함은 굴이 내주고 시래기가 식감 살려주니까 너무 좋아요. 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 메뉴 하나 나왔습니다.
파스타 좋아하는 젊은 층들도 괜찮고 나이 드신 분들도 좋아하시고.
이거 어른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쵸.
맨날 들기름 막국수만 먹다가 이렇게 새로운 거 한번 먹으면 이거 대박인데요?
그쵸, 그쵸. 오늘 저 이제 굴시래기 파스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꼭 해 드셔보시고 맛있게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